혜림님, 뭐가 제일 인기 많을 것 같으세요? 수제 간식 중에?
저는 소간.
소간?
강아지들이 소를 좋아한다고 들어서 근데 이랬는데 다른 게 인기 있을 수도 있어요.
약간 멍멍위크를 준비하면서 강아지 박사가 되신 것 같아요.
이렇게 또 고양이에 이어서 키우지 못하는
오늘 진짜 정신없어 보이세요.
원래요? 그래도 다른 행사에 비하면은 규모가 작고 소중해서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이거 준비하면서 어려웠던 점은 없으세요?
제가 강아지를 안 키워봐가지고 약간 강아지에 대한 어떤 지식이 좀 부족했던 점? 그러니까 알러지 있는 것도 실장님 말해주셔서 알았거든요. 안 그랬으면 준비하기 좀 힘들었겠죠?
It's sunny as I fall out from the sky, and I'm wondering what I do. Just a moment ago, been on the perfectly go, kept following bird's eye view. I'm not all that I'm.
네, 일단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번 시식 행사는 그렇게 무겁거나 진지한 행사가 아니라 정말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들이랑 함께하는 그냥 즐거운 약간 놀이 같은 행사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시식을 할 때 저희가 조금 재미있는 요소가 있었으면 좋겠어가지고 푸치노는 두 종류, 단호박 고구마 이렇게 두 종류가 있고 수제 간식은 소간, 연어, 사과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각각 보호자분들이 우리 강아지를 뭘 가장 좋아할지 한번 맞춰주시는 간단한 이벤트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한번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체어를 만드는 기니어 대표 김빛나고요. 저희 강아지들이 키가 작잖아요, 저희들보다. 그래서 맨날 아래에서 올려다보면서 안아달라고 하고 슬개골 탈구도 안 좋은데 막 그런 상황이 안타까워서 입식 생활을 좀 공유하자 그런 취지로 의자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업사이클 프로젝트로 포틀리에에서 다음 주에 하는 멍멍위크 기간에
멍멍위크 기간에 10분 한정으로 같이 디니어와 함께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포틀리에도 평소에 이런 재활용품이나 일회용품 최대한 줄이려고 하고 있다 보니까 이 업사이클링이 그 자원 낭비를 막자는 취지도 좋고 해서 결이 맞는 것 같아서 함께 진행하게 됐습니다. 저희 본격적으로 시식을 진행하기 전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보호자분들이 우리 강아지와 얼마나 텔레파시가 잘 통하시는지, 우리 강아지의 취향을 얼마나 잘 알고 계시는지 사전에 한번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먼저 멍푸치노 2종 먼저 시식할 건데요. 단호박이랑 고구마 중에 우리 강아지는 어떤 걸 더 좋아할 것 같으신지 한번 인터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타코는 다 잘 먹어요. 그래서 우열을 가릴 수가 없을 것 같긴 한데
네, 그래도 하나만 고르신다면?
그래도 고른다면 네, 고구마를 즐겨 먹기도 해서 고구마 잘 먹을 것 같아요.
고구마. 오.
평소에 어떤 간식을 많이 좋아해요, 타코는?
평소에 소고기류, 육포 알러지가 좀 있어서 생선 쪽은 잘 못 먹어요.
맞아요. 오늘 시식에서도 그래서 연어는 제외하고 타코에게는 준비해드릴 예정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는 단호박과 고구마 중에 고르라면은 고구마를 고를 것 같아요. 네, 고를 것 같습니다.
고구마, 2연속 고구마네요. 구름이는 평소에 그러면 간식 어떤 걸 좋아하나요? 구름이 알러지는 없다고 들었어요, 제가.
네, 구름이는 알러지는 없고 좋아하는 간식은 다 잘 먹긴 한데 아무래도 고기류죠.
구름이도 마찬가지로 육류 좋아하고 고구마.
네, 고구마.
참치는 이번에 어떤 걸 고를 것 같으신가요?
참치도 아마 고구마를 더 좋아하지 않을까.
3연속 고구마.
<laughs>
강아지들이 고구마를 좋아하나 봐요.
네.
고구마 외에 혹시 좋아하는 간식이 있을까요?
참치는 약간 이름이 참치여서 그런지 생선파예요.
유일한 생선파.
<laughs> 네. 고기도 물론 좋아하지만 생선도 엄청 좋아해요.
오늘
타코씨 오늘의 기분이 어떠신지요?
인터뷰가 불편.
구렁님,
앉아. 안녕하세요. 해봐. 멍멍.
자기소개해주세요.
과목경.
공주님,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지금 제일 반응이 좋은데? <laughs> 혹시 오늘 옷은 참치님이 고르셨을까요? 엄마가 골라주셨다고요? <laughs>
이번엔 세 분 다 고구마를 더 좋아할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네, 구름이도. 엄마냐 이모냐.
타코 기다려. 안 돼, 기다려.
오, 역시.
자, 저희 강아지들의 픽은 단호박. 타코 고구마.
우리 참치공주님은 오, 의외로 단호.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저희 정릉동 푸딩인에서 사온 수제 간식 3종을 시식할 건데요. 소간, 연어, 사과 세 종류가 있고 우리 타코는 연어에 알러지가 있어서 소간이랑 사과만 준비했습니다. 그럼 아까처럼 같은 순서대로 한번 인터뷰 요청드려도 될까요?
100% 소간을 먹을 것 같아요.
소간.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60화라서
네. 과일도 좋아하는데 소간을 먹고 사과를 먹을 것 같아요.
평소에는 사과를 주시나요?
사과를 자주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생사과 그냥 깎아서 주곤 하는데.
우리 네.
잠시만요. 텔레파시 한번. 구름이는 소간을 제일 좋아할 것 같은데 자신 없어졌어요. 소간, 소간.
연어 먹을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게임을 진행했는데 그 강아지와 텔레파시가 두 번 다 통하신 우리 타코 보호자님을 위해서 저희 포틀리에서 소소한 상패를 준비했습니다.
오!
네, 취향 저격 보호자상인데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걸로 골라줘서 고마워요. 앞으로도 맛있는 거 많이 주세요. 강아지 타코 드립니다.
와! 오늘의 MVP <laughs> 텔레파시 왕 어떠셨을까요?
오늘 강아지랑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재밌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집 근처에 저희 와이프도 커피랑 빵이랑 다 음식이 맛있는 이런 게 생겨서 너무 좋다고 그랬었거든요. 강아지랑 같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만들어져서 더 좋은 것 같고, 가족들이랑 또 이렇게 반려견이랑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오늘 혹시 멍멍위크 이거 시식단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일단 강아지랑 함께 할 수 있는 행사여서 하나의 더 즐거운 추억 만들어서 너무 좋았고요. 참치가 너무 잘 먹어가지고 <laughs> 맛집입니다.